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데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사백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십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더욱더 충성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셨습니다. 아, 여리고 특별 새벽기도회 오늘 마지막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도는 날이죠. 아, 오늘 참 많은 일이 또 교회에서 있는데, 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기도하라 하실 때 기도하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볼 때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리고는 내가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한번 좀 인사하시고 어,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고 어, 충성하고 순종하면 됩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고 충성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하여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 이런 말이 있죠. 어, 충신은 두 군주를 섬기지 않는다. 아, 이 말은 아, 중국 전국시대 때 어, 제 나라의 충신이었던 어, 왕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남긴 말입니다. 어, 제 나라가 연나라에 패하였을 때 어, 이 충신이었던 사람은 두 나라를, 두 군주를 섬기지 아니하고 어, 차라리 내가 한 군주에게 충성하리라, 그리고 자결했던 사람이죠. 우리나라에도 어, 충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기독교 역사를 봐도 구한말에 뭐, 어, 민영환 이준 열사 같은 사람들 다 충성을 한 사람들입니다.
아, 충성이라고 하는 게 충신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에 보면 서머나 교회가 많은 핍박을 받은 교회였는데, 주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주님이 그렇게 이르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한번 보세요. 여기에 보니까 구 절, 십 절, 십일 절 뭐 다 같은 말씀이죠. 내용을 하나로 묶을 수도 있습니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주님이 아시면 돼요. 우리가 충성하면서 왜 낙심하냐 하면, 왜 실망하냐 하면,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는요, 어, 눈에 보이는 보상과 칭찬을 기대하기 때문에 낙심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아, 왜 나 안 알아주지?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곧이어 이어져 나오는 마음이 섭섭함입니다. 왜 날 알아주지 않을까? 이렇게 수고했는데, 애썼는데. 오늘 또 마침 바자회 날이죠. 정말 수고들 많이 하시는데, 하셨는데 또 사람들이 바자회를 안 들르거나 뭐 이렇게 성과가 우리는 모자라서 못 팔기는 하지만, 예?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일이 있으면 아유 어떡하지? 어, 왜 안 알아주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거는요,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큰 교훈은 뭐냐 하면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예. 환난과 핍박과 고생한 것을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이게 누굽니까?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고 힘들어, 정말 핍박받고 힘들고 헌신하고 봉사하는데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 같지 않아도 우리는 주님이 알아주시니까 주님이 내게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관을 주시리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핍박 속에 있었던 서머나 교회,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 대언하는데 그 말씀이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임직 받을 때 꼭 어, 교회 임직패를 드릴 때 적어놓는 성구입니다. 우리 권사님이 되시고 장로님이 되시고 하신 분들 임직패 받으실 때 꼭 그 패 밑에 이 말씀 넣어놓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죽도록 충성하라. 죽기까지 충성하라는 거예요. 죽기까지. 죽을 만큼 충성하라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지금까지 충성하고 계신 분들은 더욱 더 충성할 수 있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볼 때 또 세 가지 의미를 제가 찾아보려고 하는데, 처음 말씀 보면요, 십 절 말씀 보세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충성하는 사람은, 아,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은요, 계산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신, 나를 써주시는 주님이 좋아서 충성하는 거예요. 계산하기 시작하면요, 복잡해져요. 내가 이만큼 주님 앞에 했으니까 주님이 나에게 어떤 보상을 주실까? 그거 계산하면 놀부심보가 돼요. 그러니까 그거 내려놓고요, 정말 전심으로 주님 앞에 충성하는 것. 교회가 좋아서, 성도가 좋아서, 주님이 좋아서 내가 헌신하고 땀 흘릴 수 있을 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죠. 여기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서머나 교회가 왜 이런 말씀을 들었냐 하면, 실질적으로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한 이교도들의 핍박이 너무너무 심했는데, 그래서 주님도 내 환난과 고난을 내가 알거니와, 핍박받는 것 같지만 진짜로는 내가 볼 때 너희가 부요한 자라, 그렇게 주님이 인정해주고 계시죠. 왜 서머나 교회가 핍박을 받았냐 하면, 역사적으로 볼 때 어, 핍박받은 어, 오해로 인해서 핍박을 받게 되는데, 그 핍박받은 이유가 쫙 나와요. 이런 겁니다. 어, 주님이 제자들에게 유월절 마지막 날 밤에 떡을 떼주시잖아요. 이것은 나의 살이라, 이것은 나의 몸이라, 이것은 나의 피라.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 내용을 모르는 이교도들은요, 정말 기독교인들은 사람들의 몸과 피를 먹는 줄 알고, 그리고 식인종이라는 소리까지 했다는 거예요. 식인종. 모르니까. 또 이런 핍박입니다. 사랑의 공동체인데, 사랑의 공동체라니까 자기네들이 하던 짓거리들 생각하는 거죠. 무슨 불륜을 저지르고 정욕적으로 사는, 아가페적인 사랑이 아니라 에로스적인 사랑을 생각하면서 잘못된 집단인 줄 알고 또 핍박을 했다는 거죠. 실제로는 뭐 가족들 버리고 주를 따른다, 자기들의 믿는 신을 따른다, 그래서 핍박하기도 하고요. 또 가이사 주, 주님을 퀴리오스라, 주님, 주님만을 따른다라고 하는데, 자기네들이 믿는 황제, 섬기는 황제, 숭배하는 황제, 그걸 따르지 않는다고 불충성하는 사람이라고 핍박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서머나 교회의 폴리캅 감독이라는 사람, 설교 때 많이 예를 들죠. 정말 가이사 황제를 내가 섬깁니다, 그 한마디 하라고 사람을 보내서 회유시키는데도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폴리캅 감독이 하나님 나를 위해서 팔십육 년 동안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내가 이제 와서 부인하겠습니까? 그리고 불에 태워서 죽이는 화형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충성했다는 거죠. 나를 한 번도 배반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을 내가 왜 배반하겠습니까? 그리고 충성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고백한다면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또 끝까지 충성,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충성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말씀에 오늘 십 절 한번 다시 보시죠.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좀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장차 받을 고난 두려워해서 주님 버리지 말고 내려놓지 말고 멈추지 말고 충성하는 것, 이게 하나님 앞에 더더욱 충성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끝까지 끝까지 충성하라는, 끝까지. 여기 열흘 동안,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게 한 날, 두 날, 세 날 해서 열흘일 수도 있지만 시간적인 표현이기도 하죠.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끝까지, 죽기까지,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는 의미겠죠. 그렇게 충성하라는 거예요. 편하고 쉬운 때가 아닙니다. 정말 고통스러울 때입니다. 핍박이 계속 가해지고 내 옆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그 박해로 인해서 죽어가던 때입니다. 오늘날은 우리 예수 믿는다고 죽이진 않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죽어가던 때예요. 편안할 때, 쉬울 때, 쉬운 상황 속에서 충성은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데 환난과 핍박에 내 믿음의 동료들이 옆에서 퍽퍽 죽어갈 때 끝까지 내 신앙을 지키면서 끝까지 달려가기란 쉽지 않습니다. 근데 교회는요, 이게 피값으로 세워졌다고 그래요. 피값으로. 그래서 귀한 것 아닙니까? 소중한 것 아닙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예. 선조들의 기도와 눈물이 있고 헌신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 우리가 무시할 수 없잖아요. 우리나라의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짧은 백삼십 년, 백삼십여 년의 기독교 역사 속에 정말 알지도 못하는 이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목숨을 바친 선교사들이 있어 지금까지 이렇게 주님의 복음으로 성장했잖아요. 이게 끝까지예요. 난 이제 됐다. 난 이제 나이가 이만큼 됐으니까 은퇴했으니까 됐다가 아니라 끝까지, 죽기까지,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 끝까지 충성하면서 감당하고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이 알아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 그랬다고 그래요. 연초에 임직을 하는데요. 그 목사님도 기준이 임직들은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 우리가 여리고 특별 새벽 기도회 하는 것처럼 새벽에 기도하고 금요일 날 기도하고 수요 예배, 공예배 참석하고 이런 기준들이 임직을 주는데, 어느 집사님은 목사님 제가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새벽 인간이 아닙니다. 새벽형 인간이 아닙니다. 저는 올빼미형입니다. 그 목사님 어떻게 해요? 마음이 약해져서 그러면 하나님이 깨워주시면 나오라고 약속을 받고 집사 임직을 이렇게 주셨대요. 새벽에 도저히 절대로 못 일어난다고 하던 분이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나오는데 보니까 골목 어귀에 서 있더라는 거예요. 아, 이 새벽에 어쩐 일이냐고 집사님 그랬더니 친구들하고 골프 약속이 있는데 라운딩 시간이 다섯 시 반에 맞춰가야 되기 때문에 간다. 그런 경우들 많죠. 예. 절대로 못 일어나는 사람도 자기가 좋은 거는 일어난다. 저희 교회 집사님들도 그런 고백해요. 남편이 새벽에 절대 못 일어나는데 골프 약속 있는 날은 안 깨워줘도 일어난대요. 예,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가요, 주님을 위해서 충성한다고 그럴 때 얼마만큼 열심히 할 수 있냐. 오늘 바자회도 그렇고 다음 주에 이제 우리 교회가 정말 어, 총회라고 하는 감리교 가장 큰 어, 입, 어, 회의를 어, 의회를 우리 교회에서 개최해서 섬기게 되는데 어, 기도하잖아요. 우리 장로님도 오늘 기도해 주셨는데 여성교회장님도 기도 부탁하기도 하고 목사님 광고해 주세요 그러는데 어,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우리 교회에서 총회를 하는데 어, 뭐 이제 이 교회 안에 머무시고 회의에 참석하시는 분들 총대는 천오백 명이 조금 넘지만 본부 직원들 또 뭐 상인들까지도 막 오고 또 어, 감독, 감독회장님 이취임식도 있으니까 다른 개교회에서들도 오시고 그러니까 계속 이천 명이 넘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올 거예요. 점심 식사를 우리 교회에서 하는데 어, 천오백 명분 이상 식사를 준비해야 되니까 식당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필요하겠어요. 아, 적어도 어제도 전화를 우리 여선교회장님 저에게 부탁하시면서 육십 명 이상이 식당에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선교회 늘 일하시는 분들 가지고는 어림 턱도 없이 많이 부족한. 근데 이런 때요, 우리가 불꽃교회를 섬기는 종들이잖아요. 우리 이 새벽에요, 우리 삼백 용사가 새벽을 깨웠는데 새벽에 삼백 명 가운데 오분의 일만 도와주셔도 육십 명은 되잖아요. 그렇죠? 여선교 회장님만 아멘 하시는. <laughs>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당하라고 할 때 잘 감당하면요, 이게 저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우리 불꽃교회에서 총회한다 그러면 불꽃교회가 총회할 수 있을 정도로 큰 교회야? 힘이 있어? 저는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성도가 여기까지 기도하면서 달려오게 하셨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당하게 하셨는데, 이런 일들, 섬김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더 든든하게 세우시고 기쁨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세상을 섬기는 일에도 우리를 잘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신학자였던 앤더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가 있고요. 또 한 가지의 종류는 무엇 무엇을 위해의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는 좀 덜 성숙했을 때, 쉽게 설명을 하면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자유하고 싶어 하잖아요. 부모님의 간섭을 받기 싫어하고 타치받기 싫어하고 잔소리 듣기 싫어하면서 부모로부터 자유하고 싶어 하잖아요. 공부하는 거 그거 지겨운 사람들은 학교로부터 자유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엇 무엇으로부터 자유하고 싶어하는 자유가 있는 반면에 무엇 무엇을 위해서 자유하고 싶어하는 그건 좀 고차원적인 자유인데 이런 겁니다. 성장하고 나서 부모로부터 자유하고 싶었던 마음이 조금 성숙하면 부모의 마음과 부모의 생각을 헤아리게 되면 부모를 위해서 내가 자유할 수 있지만 부모를 위해서 헌신하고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불꽃교회도 성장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 간다라고 하는 의미가 뭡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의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보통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요, 실망하거나 시험 들 때 보면 교회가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어? 이럴 때가 있어요. 또 뭐 상처받기 전에 목회자들을 찾아와서 이러이러한 것 때 교회가 왜 신경을 안 써줍니까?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분명하게 기억하세요. 교회는요, 목회자만 교회가 아닙니다. 목회자만 있다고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연합해서 주님의 몸을 이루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교회예요. 교회에 부족한 것이 있고 모자라는 부분이 있다면 내가 가서 충성해서 그 모자라는 것을 채우는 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리고 교회의 하나의 모퉁이 돌이 되는 이유가 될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모자라는 거 있을 수 있어요. 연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 연약한 부분을 함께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건강한 거예요. 몸도요. 우리의 몸에 신체에 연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 연약한 부분을 강한 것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것, 이게 건강한 사람의 삶이잖아요. 어디 장기가 좀 염증이 생겼어요. 그럼 건강한 피를 만들어내서 그 연약한 염증이 생긴 데를 돌아야 깨끗이 그 염증이 씻겨나가면서 낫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교회의 어떤 부분이 연약하다, 모자라다, 부족하다 라고 하는 부분을 하나님이 나에게 알게 하셨다면, 아, 내가 가서 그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감당하는 게 충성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마지막 제가 결론, 더욱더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게 충성이라는 거예요. 네. 보이지 않는 주님을 위해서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도 사도 바울의 교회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그래요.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는 게 충성이라는 거죠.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잘 충성할 수 있는 복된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예를 들고 말씀 마칠게요. 어느 동네에 살다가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사람이 새로 이사 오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 이런 말입니다. 이 동네는 사람 살 곳이 못 돼요. 사람들이 예절도 없고 따뜻하지도 않고 때로는 싸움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다 못해 이 동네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새롭게 이사 오는 사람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동네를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또 가난하고 힘들고 지친 사람들, 그래서 날카로워져 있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과 더불어 살기 위해서 내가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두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한 사람은 이 동네에서 내가 어떤 유익을 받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새로 이사 오는 사람은 내가 이 동네를 위해서 뭘 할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는. 이 차이가 대단한 거죠.
적어도 우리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기를, 더욱더 기도하기를, 더욱더 사랑하기를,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기를, 더욱더 섬기기를, 더욱더 충성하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를 생각할 수 있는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충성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헌신할까를 생각하며 달려갈 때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주님이 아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세상 끝날이 있는데 언젠진 모르죠. 세상 끝날이 있는데 세상 끝날에 가서 아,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충성을 다했으니 내가 네게 생명의 관을 주리라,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